여호와 샬롬. 네, 온라인 가정공과 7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주일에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 기억나시나요? 네, 야고보가 말했던 믿음에 대해서 함께 배웠었는데요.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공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7과 실천하는 믿음을 가진 야고보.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마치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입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본 제자들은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함께 더욱 열심히 기도합시다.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어느 날 예수님이 보내주신다 약속하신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 중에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있었어요.
아, 성령님이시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다. 할렐루야.
성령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곳에 임해 주옵소서. 우리를 떠나지 말아 주시옵소서, 성령님. 성령님!
성령을 받은 야고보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사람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 처음 세워진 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일을 하는 인물이 되었어요.
야고보는 우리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야고보 사도가 없었다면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기 힘들었을 거예요.
맞아요. 교회의 온갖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묵묵히 하는 야고보 사도는 정말 본받을 만하다니까요.
그런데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자랑만 하고 사랑이 없었어요.
나만큼 모범적인 제자의 삶을 사는 사람도 없다니까.
무슨 소리예요? 이 교회에서 나만큼 기도 잘하고 헌금 많이 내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아니, 지금 누구 앞에서 자랑을 하는 거요? 나만큼 이 교회에서 성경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저기, 저 좀 도와주실...
김 집사님, 아니 우길 걸 우기셔야지. 달랑 성경 조금 더 하시면 뭐예요? 저처럼 기도, 유창하게 기도 잘하고 헌금, 헌금 많이 해야 하는 거예요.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교인들에게 아주 놀랄만한 말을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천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처럼 성경만 많이 안다고 다가 아니었군요.
헌금 많이 내고 기도 잘한다고 자랑했던 것이 부끄럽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말씀을 아시는 만큼 헌금 많이 하고 기도 잘하는 것만큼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아는 말씀을 삶으로 실천해 보세요.
말씀 배우기 첫 번째, 다락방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제자들을 스티커로 붙여보겠습니다. 스티커는 책 뒤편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를 떼어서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야고보의 모습도 여기 있네요. 기도하고 있는 야고보의 모습이에요. 말씀 배우기 두 번째, 실천하지 않는 믿음은 거짓말이라는 말을 한 사람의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누구였죠? 네, 야고보입니다. 야고보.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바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씀 다지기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본 제자들, 어디에 모여 기도했나요? 제자들이 어디에서 기도했죠? 산에서 기도했나요? 아니면 왕궁에서 기도했나요? 아니면 다락방에서 기도했나요? 자, 제자들이 어디에서 기도하고 있었죠? 네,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성령 하나님을 만났죠. 말씀 다지기 두 번째, 예수님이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누구를 보내주셨나요? 성령님. 네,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던 제자들 중에는 누구도 있었죠? 아까 우리가 함께 쓴 이름 야고보.
네. 다른 제자들과 함께 성령을 받은 야고보는 열심히 무엇을 전했나요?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령을 받은 야고보는 예루살렘에 처음 교회를 세울 때 매우 중요한 일을 했어요. 교회. 중요합니다. 야고보는 무엇하지 않는 믿음은 거짓말이라고 했나요? 네, 실천하지 않는 믿음은 거짓말이라고 했어요. 실천하지 않는 것, 그리고 행동하지 않는 것 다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거짓말입니다. 말씀 다지기 세 번째, 야고보가 우리에게 전해준 말씀을 쓰거나 저를 따라서 말해보겠습니다. 자, 야고보가 어떤 말을 했죠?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자, 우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네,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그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말로만 네 알겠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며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활동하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믿음의 열매를 찾아 모두 색칠해 보세요. 자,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믿음의 열매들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알록달록 자유롭게 책을 칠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실천해야 할 믿음의 열매 첫 번째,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색칠해 볼게요. 보라색으로.
자, 또 실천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분홍색으로 칠해볼까요? 자, 그 다음은 감사를 실천해야 합니다. 감사. 그리고 기도. 그리고 봉사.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 예배가 있었네요. 예배. 그리고 전도. 마지막 하나 무엇이 있을까요? 네, 섬김. 섬김이 있습니다. 네, 완성되었습니다. 야고보가 말했던 실천하는 믿음, 그 믿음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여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참 잘하셨습니다. 실천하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일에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